천구백구십구 년 에스에프 영화계 센세이션과 파란을 일으켰던 매트릭스가 이천이십 년 오월 개봉을 확정짓고 촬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매트릭스 포에서는 새로운 출연진과 더불어 매트릭스 트릴로지, 그러니까 삼 부작에 등장했던 캐릭터가 모두 복귀합니다. 박수! 까지 치긴 아직 시기상조겠죠? 오늘은 현재까지 공개된 매트릭스 포에 대한 각종 캐스팅 정보들과 이 영화는 과연 어떤 내용을 다루게 될지 바로 두루가 보겠습니다. Let's go! 그동안 많은 루머들이 난무했던 지난 이천십구 년 팔월 워너브라더스는 씨엔엔을 통해 매트릭스 포의 제작을 공식화했고요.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워너브라더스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일 이 영화를 개봉한다는 소식을 공식 발표하게 되었죠. 며칠 전에는 공식적인 촬영 시작을 알리는 촬영 이미지들이 공개되었고, 첫 촬영은 샌프란시스코에 위치한 컬럼버스 애비뉴와 퀴어니 스트리트 근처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어, 요 근처에 골든보이 피자라고 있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공개된 영상과 이미지들을 보면 조명과 카메라 스텝 등이 모두 보이는데, 여기 보이시는 하우스 오브 난킹이라는 중국 음식점 근처에서 촬영을 했네요. 키아누 리브스의 모습을 보면 기존의 매트릭스에서 보여주던 네오의 모습보다는 존윅을 연상하게 하는 턱수염과 단발머리를 그대로 하고 있었습니다. 이거 알고 보니까 존윅 촬영 장소였던 거 아니에요? 추가로 공개된 촬영 컷에서는 컨테이너 박스 위에서 와이어를 통해 날아가는 배우들이 보이고요. 아마 주연 배우들이 아니라 스턴트 배우들이 요 촬영씬을 찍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사 편에서 역시 전편에서 등장했던 롱코트를 입고 비행하는 씬이 등장할 것으로 보이죠. 이번 영화에서는 워쇼스키 형제, 아니 마, 아니 남매, 아니 자매 중에 릴리 워쇼스키가 참여하지 않고 라나 워쇼스키 감독 혼자 연출을 맡게 되었습니다. 라자루스 프로젝트의 소설을 쓴 알렉산더 해몬과 클라우드 아틀라스와 센스 에잇의 각본을 쓴 데이비드 미첼이 공동 각본을 맡게 되었는데, 지난 십여 년 동안 매트릭스 포는 절대 원하지 않는다라고 완강한 의사를 밝혔던 워쇼스키 감독은 지난 이십 년 동안 수많은 아이디어를 구상해왔고 살아가는 현실이 우리의 생각과 매우 유사하다고 느꼈다. 다시 한번 두 캐릭터가 내 삶에 들어오게 되어 감사하다 라고 인터뷰에서 밝혔는데요. 과연 어떤 아이디어와 각본으로 다시금 속편을 제작하게 된 걸까요? 네오를 연기했던 존윅, 아니 키아누 리브스는 다시금 네오로 돌아옵니다. 존윅으로 떡상가를 치고 있는 키아누 리브스가 자신의 전성기를 맞게 해준 영화로 다시금 돌아오게 되는 셈인데, 어, 공교롭게도 최근 떡상한 본인의 시리즈인 존윅 포와 매트릭스 포의 개봉 예정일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로 같은 날이에요. 예. 이거 뭐 자신과의 싸움인가요? 매트릭스 삼 편인 레볼루션의 마지막 장면에서 네오는 스미스들과 함께 폭발하죠. 이후 죽은 건지 확실하지 않은 네오의 몸을 기계도시로 데려가는 장면을 나오고 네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다라는 암시를 주기도 했는데, 이렇게 사라졌던 네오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지 팬으로서는 엄청 궁금하네요. 트리니티로 등장했던 배우 캐리 앤 모스의 재등장 또한 반가운데요. 애매하게 죽은 것처럼 나온 네오와는 다르게 트리니티는 네오를 지켜주다 사망했죠. 이렇게 죽은 트리니티가 사 편에 어떻게 돌아올지도 궁금하고요. 뭐 이렇게 부활시키려나? 트리니티와 함께 핵심 멤버였던 모피어스 역의 배우, 배우 로렌스 피서번은 현재까지는 출연 소식이 등장하지 않았는데요. 이번 작품에서는 젊은 역할의 모피어스가 등장할 것이라고 알려졌고 또 그에 맞는 배우가 캐스팅되기도 했죠. 이러한 내용 때문에 다 늙어버린 모피어스는 등장하지 않을 거라는 예상입니다. 매트릭스 이 편에서 처음 등장하여 각종 데이터 정보를 밀거래하며 매트릭스 코드를 조작하고 옆에는 모니카 벨루치를 두고 미친 생마 역할로 행복을 만끽했던 메로빈지언의 캐릭터 또한 다시 등장합니다. 트릴로지 마지막 삼 편에서도 이 캐릭터가 어떻게 된 건지 불확실하게 비춰졌기 때문에 어, 이번 사 편에서도 역할을 하겠죠. 인간 저항군의 핵심 멤버로 등장했던 니오 배역의 제이다 핀켓 스미스 역시 이번 사 편에 재출연합니다. 이 캐릭터 또한 에볼루션에서 살아남은 캐릭터 중 하나이기도 하고요. 어쩌면 네오 이외에 매트릭스 시리즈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줬던 스미스 요원 배우 휴고 위빙의 캐스팅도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휴고 위빙은 이번 사 편에 등장하기 위해 기존 캐스팅됐던 더 비지트라는 작품의 스케줄 조정을 감행했지만 두 영화의 촬영 일정이 겹치면서 아쉽게 이번 작품에서는 빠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휴고 위빙 본인은 매트릭스 사에 더 출연하고 싶어 했다는 거. 이 때문에 스미스 요원 캐릭터가 재등장한다면 다른 배우가 소화하게 될 것 같은데 이 캐릭터도 뭐 휴고 위빙의 인생 캐릭터라서 다른 배우가 연기하게 되면 몰입도가 현저하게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편 이번 사 편부터 뉴페이스 캐릭터들도 새롭게 등장합니다. 먼저 배우 겸 코미디언으로 활약하고 있는 닐 패트릭 해리스가 새롭게 합류하게 되고요. 닐 패트릭 해리스는 레모니 스니켓의 위험한 대결에서 올라프 백작의 악역 연기를 인상 깊게 소화하기도 했죠. 이 때문에 매트릭스 사에서 또한 새로운 악역을 연기하게 될 것이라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아쿠아맨에서 빌런 블랙만타로 등장하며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줬던 야이야 압둘마틴 이 세가 새로운 모피어스, 즉 젊은 시절의 모피어스를 연기할 것이라는 추측이 유력해지고 있습니다. 그 밖에 마블 아이언피스트의 제시카 헤닉, 조나단 그로프, 토비 오누메어, 프리앙카 초프라, 에렌디라 이비라, 앤드류 칼드웰이라는 배우들이 새롭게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매트릭스와 영화 팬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사 편의 스토리는 아직까지 베일에 쌓인 상황인데요. 잘 알려진 것처럼 이번 사 편은 매트릭스 시리즈의 리부트가 아닌 삼 편에 이어지는 속편이죠. 일, 이, 삼 편 이전의 이야기를 다루는 프리퀄이나 삼 편 이후의 이야기를 다루는 sequel 형태의 이야기가 전개될 텐데 일 편 이전의 이야기를 다루는 프리퀄로 진행하기엔 이미 뭐 네오랑 트리니티가 너무 이십 년이나 나이를 더 먹어버렸죠. 때문에 삼 편 이후의 이야기를 다룰 확률이 다분한데 앞서 말씀드린 이번 영화부터 새롭게 등장하는 배우 야이야 압둘마틴 이 세가 새로운 모피어스를 맡게 될 것이라는 루머가 유력해지면서 주인공인 네오와 트리니티는 삼 편 이후의 시간상의 흐름으로 등장하되 이 젊은 시절의 모피어스가 등장하면서 시간의 흐름이 얽힐 것이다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외 매체들은 이전의 트릴로지가 지금까지 네오가 짊어진 과업을 다뤘다면 사 편에서는 매트릭스의 미래를 다루게 될 것이라는 예상도 나오고 있는데요. 매트릭스의 다른 세계관 중 하나로 소개되기도 했던 애니매트릭스 시리즈와 같이 향후 네오와 그 주변 인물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어, 조금 다른 형태의 세계관들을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 매트릭스 자체가 가상현실을 다루기 때문에 아예 상상할 수 없는 스토리와 타임라인을 가지고 와도 이상하지가 않죠. 사 편에서 죽어버린 트리니티가 어떤 형태로든 우리 곁에 살아 돌아오는 것처럼요.
워쇼스키의 최근 영화들을 보면 이천오 년 브이 포 벤데타 이후에는 이전의 명성이 아까울 정도로 작품을 내는 족족 말아먹고 있죠. 이후 넷플릭스 드라마인 센스 에잇을 통해 어느 정도 호흡기를 붙이긴 했지만 정말 매트릭스 시리즈 이후 작품들의 흥행에 있어서는 리스크가 큰 감독이기도 해요. 뿐만 아니라 최근 속속들이 등장하는 영화들의 형태를 보면 팔, 구십 년대에 흥했던 퀄리티 시리즈들을 리부트하거나 다시금 가져와서 뇌절하게 만드는 게 대세인데, 명작은 명작으로 남겨야 아름다운 법이라는 얘기가 있듯이 매트릭스 시리즈 또한 그나마 유종의 미를 거뒀던지라 그냥 이거를 그대로 두는 게 좋지 않을까요? 지난번 자신의 여동생인 카리나 밀러가 제작한 영화인 셈퍼파이의 상영회에 참석한 키아누 리브스는 매트릭스 사에 대해 질문한 기자에게 이미 각본을 읽어보았고 내 캐릭터에 대해 완전 흥분하고 있다 라고 얘기하기도 했는데요. 본인이 기대한 것과 같이 이번 영화가 매우 야심찬 영화가 될 것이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영화 시리즈 사상 최고의 신드롬을 일으킨 이 세 개의 작품이 이십 년이 지난 현재의 시점에서 과거의 영광을 거머쥐고 새로운 대작으로 탄생하게 될지 시리즈의 오랜 팬으로서 엄청나게 기대되네요. 그럼 다음 매트릭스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